안녕하세요. 마법사 및 머글및 헬포기사단 여러분, 헬로포터 신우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굿즈 중 하나입니다. 최근 오에스티와 해리포터의 콜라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사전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완전히 다 판매된 아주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짜잔! 명절이 지나고 뒤늦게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포장에 보시면은 오에스티라고 적혀 있고요. 지금부터 한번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약 구만 원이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띵띵띵띵띵띵띵 포토카드. 짜잔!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디자인 진짜 예쁩니다. 오, 재질이 어떤 저렴한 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아무것도 아직 뭐 들어있진 않습니다. 주얼리와 함께 판매했던 패키지도 있었는데 그 제품은 아니고 그냥 오르골! 이 제품의 이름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이 제품의 이름은 뭐였지? 보석함 오르골이었나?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해리포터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태엽이죠? 오르골의 태엽. 오르골 태엽이 어디 있을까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일단 안쪽을 보면은 폭신폭신한 재질입니다. 주얼리가 뭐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보니까. 대신 오르골은 뭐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여기에는 뭐 넣는 거예요, 보통?
반지? 귀, 반지, 귀걸이?
반지. 뭐 넣을 수 있는 거 있나요, 지금? 일단 오르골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요거를. 오. 그만해! 진동으로 하는 거죠.
어? 드디어 맛이 갔습니다. 짠, 반지가 들어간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짠. 여기에 오에스티에서 구매한 반지나 아니면 어, 본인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반지 등등을 보관을 해두면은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고 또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는 하는데 아마 지금쯤이면 다 판매가 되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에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밖에 뭐 좀 소량으로 들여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 혹시나 나는 이걸 꼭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을 노려보시는 게 더 어떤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다 됐나요, 여러분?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짜잔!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따로 하나만 찍느라 뭐 영상이 조금 짧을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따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콜라보 굿즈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리뷰를 원하시는 굿즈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번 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이런 이런 굿즈를 리뷰해주세요 라고 직접 보내주시면 더 좋겠죠? 그럼 마법사 및 머글 및 헬퍼기사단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뿅.